네, 반갑습니다. 초보 주식인 YJ입니다. 20년 9월 14일 월요일 매매일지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큰 손실을 봤어요. 월요일인데 정말 좀 짜증나네요. 좀 아침에 이제 제가 보락을 매매하려고 딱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HTS가 렉이 걸리는 바람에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. 막 클릭해도 막 안 넘어가고 막 호가창 막 빈 호가 막 이렇게 로딩도 안 되고 그래서 막 뭔가 꼬였어요. 꼬여가지고 제가 원래 하려던 종목을 매매 못하고 이제 앤디포스를 들어갔어요. 앤디포스 들어왔는데 여기 눌려서 들어가지고 이게 빠지면서 이제 3% 전량 손절했고, 두 번째 이제 이엠코리아에서 여기 이제 눌렸을 때도 들어왔는데 또 빠졌다가 살짝 올려줄 때 이때 제가 차라리 그냥 전량 매도했으면은 좀 본전 가까이 이제 회복했을 건데 절반 매도하고 여기 절반 매도하면서 끝을 냈고, 유니크에서 또 손실 났어요. 여기서 매수 대기를 했는데 확 빠지면서 체결되고 유유쭉 빠져가지고 전량 손절했고요. 이제 보락에서도 여기에 이제 매수 대기를 했는데 일부만 체결을 했어요. 사실 여기서는 약수익이라도 그냥 만회만 하자라는 차원으로 들어왔는데 조금만 체결되고 제가 여기 나머지 물량을 다 체결시켰거든요. 기다려가지고 이후에 크게 반등 못 와주고 쭉 빠져가지고 전량 손절했어요. 제가 여기서 그냥 30만원으로 이제 매매를 끝내고, 손실금이 30만원으로 매매를 끝내고 제가 영상까지 다 만들었는데, 그래서 이제 내일 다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영상을 만들었는데, 제가 오후에 매매를 또 들어간 거예요. 뇌동매매로 또 들어왔어요. 이제 테라젠이텍스에 들어왔는데, 제가 이런 패턴에 정말 많이 당해요. 이렇게 갑자기 확 올려둬가지고 이제 이 라인을 그냥 지지 라인으로 보고 반등해 줄 거라는 그런 어떤 그런 망상을 정말 많이 해요. 근데 이렇게 해서 수익을 얻은 적이 몇 번 있긴 했는데, 대체적으로 빠지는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여기서 이제 결과적으로 제가 뇌동매매로 들어와서, 오후 매매는 절대 하면 안 되는데, 절대 매매를 하면 안 되는데, 정말 HTS 그냥 다 끄고 그냥 마무리 했었었는데, 제가 여기 또 들어와가지고, 여기서 또 10만원 넘게 손실을 봤어요.
정말 진짜 잘 안 되네요, 오늘은. 제가 평소에도 하루에 찔끔찔끔 한 5만원에서 한 7만원 정도 이렇게 벌고, 그 번 걸 그냥 오늘 하루 만에 다 날려버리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진짜 막 속상하고 참 기가 막힙니다, 진짜. 좀 짜증나요. 아무튼 오늘 장도 좋은데, 첫 번째 렉이 안 걸렸었으면은 그냥 보락에서 짧게 먹고 나왔을 거거든요. 아침에 그냥 시가에 그냥 진입해가지고 짧게 짧게 먹고 그냥 마무리했을 건데 막 짜증나요 지금 막. 진짜. 지금 또 스윙 중인 것도 지금 전혀 반동 주는 것도 없고. 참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걸로 매매를 완료하겠습니다. 더 매매를 못하고 오늘 멘탈 진짜 너무 짜증이 나. 멘탈 나간 게 아니고 그냥 짜증이 나요. 그냥 짜증이 나가지고 매매를 못하겠어요. 지금 오늘은 여기서 쉬고 쉴 수밖에 없어요. 지금은 매매도 1시간밖에 안 남았고, 그냥 정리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좀 목소리가 좀 별로 안 좋은데 좀 그렇습니다. 오늘. 예. 내일은 지금 눌림목 매매를 안 하고 그냥 강한 종목 이렇게 시가에 바로 잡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그렇게 해서 빨리 짧게 먹고 빨리 나오는 게 속시원한 것 같아요. 괜히, 예, 그렇습니다. 오늘 그냥 이렇게 영상 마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한테 좀 죄송하네요. 좀 안 좋은 모습 보인 것 같아서 죄송하고, 내일은 좀 좋은 수익으로 해서 좋은 영상으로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